안녕하세요. 내 생애 일만 멸 건강하게 이심액입니다. 어, 오늘은 어, 그동안 사고를 많이 당해서 어, 굉장히 몸이 안 좋으신 고객님에 대해서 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발을 봤을 때 약간 두꺼운 느낌이겠죠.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 몸무게도 조금 나가시는 편인데 어, 대부분 좀 신장이 안 좋으셔서 몸이 부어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예를 들면은 이렇게 발에 보시면 이렇게 이어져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원래 이렇게 떨어져 부-, 되는 부분들인데 이렇게 이어지게 되면 퇴행성 관절염으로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좀 진하게 찍혀 있지만 여기는 약하게 찍혀 있죠. 이 부분. 그래서 위가 안 좋으실 수 있고 눈, 귀, 신장인데 눈, 눈, 귀, 신장 인데 신장 부분이 약하게 찍혀 있으십니다. 그래서 어, 신장이 안 좋게 되면 몸이 붓거나 소변을 자주 보거나 하는 증상들이 생기고 어, 새끼발가락 이렇게 붙어 있으시게 되면 무릎이 안 좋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깨의 균형이 이렇게 고르게 돼야 되는데 기역자가 어, 이렇게 툭 튀어나오게 되면서 어깨가 많이 틀어져 있으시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깨 결림이 굉장히 심하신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이 뒤꿈치가 많이 안쪽으로 굽어 있는데 어, 왼쪽보다는 오른쪽이 많이 굽어 있어요. 원래는 이 뒤꿈치가 바깥으로 가줘야 되고 이렇게 선이 뒤꿈치가 이렇게 형성이 돼야 되는데 어, 한쪽만 많이 틀어지게 되면서 어깨도 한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허리 부분 같은 경우에 이렇게 꺾여 있죠. 이런 부분들은 허리가 굉장히 안 좋을 수 있고요. 어, 실질적으로 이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증상들은 위가 안 좋고 속쓰리 없고 어, 비타민이나 매운 것을 먹으면 다 개어내고 거북목이고 편두통이 있고 눈에 압이 굉장히 많이 차고 무릎이 왼쪽이 안 좋고 어깨 결림이 있고 가슴 답답함이 있고 허리 디스크, 골반 틀어짐, 고혈압, 그 다음에 십 년째 어, 세포 변환 관련된 수술을 하셨고요. 어, 방광염이 있으시고 등이 아프신 상태입니다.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이분은 오십칠 세신데요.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많은 문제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치과 의사셨는데 눈이 많이 안 좋아지셔갖고 현재는 치과 의사 생활을 하지 못하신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건강이라는 것은 미리 챙기고 내 몸에 투자해야지만 진정한 건강을 찾을 수 있고요. 막연하게 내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운동하면 되겠, 운동만 잘하면 되겠지, 또는 어떻게 되겠지, 나는 보험이 있으니까, 이런 생각들은 조금 접어주시고 항상 건강을 위해서 매일 낮 따뜻한 시간에 걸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잘 먹고 잘 자고 또 좋은 마음을 가질 때 우리가 진정한 건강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가장 중요한 이 퍼센트 부족한 것은 바로 발을 교정했을 때 우리가 진정한 건강을 찾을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생애 일만 명 건강하게 이시맥이었습니다.